라임은 그 특유의 신맛과 향긋한 냄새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과일입니다. 작고 녹색의 이 원형 과일은 주로 음료나 요리에 사용되며 그 산뜻한 맛으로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라임이 단순히 맛있는 과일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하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첫 번째, 라임의 효능 중 하나는 소화 개선입니다. 라임에는 식욕을 촉진하고 소화를 돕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우리 몸에서 음식물을 분해하고 흡수하는 과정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며 따라서 소화불량이나 변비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라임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위장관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임은 소화계통의 건강을 위해 필수적인 과일로 간주됩니다. 두 번째, 라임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라임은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비타민씨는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면역체계가 강해지면 감기, 독감과 같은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 또한 비타민씨는 자유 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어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라임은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라임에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어 이들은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라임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 손상을 예방하고 피부의 밝고 건강한 외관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네 번째, 라임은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라임은 낮은 칼로리와 고섬유질로 인해 체중 관리에 이상적인 과일입니다. 특히 라임 주스는 포만감을 느끼게 하여 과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라임은 다이어트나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려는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또한 라임은 심장 건강에도 이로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라임에는 심장 건강에 좋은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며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그래서 라임은 심장 건강을 위해 필수적인 과일로 간주됩니다. 라임의 효능을 알아봤으니 이제 라임을 먹을 때 주의할 점에 대해 알아볼까요? 라임을 섭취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과도한 섭취는 위장에 무리를 줄 수 있으므로 하루에 한 개 정도를 권장합니다. 또한 비타민씨가 풍부한 라임은 철분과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철분 보충제나 철분이 많은 음식과 동시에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라임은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데 특히 스태틴계 콜레스테롤 저하제와 같은 일부 약물들은 라임과 함께 섭취하면 약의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라임은 열을 많이 내는 음식으로 분류되므로 이미 열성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처럼 라임은 건강에 좋지만 섭취 시에는 이러한 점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라임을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라임을 구매할 때는 껍질이 매끄럽고 무게감이 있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게가 무거운 라임은 주스의 양이 많기 때문에 가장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또한 집에서 라임을 보관할 때는 냉장 보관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냉장실에 보관하면 라임의 신선함을 최대 일 개월까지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라임을 섭취할 때는 생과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지만 샐러드나 음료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여 먹어도 좋습니다. 특히 라임 주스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라임의 다양한 건강 효능을 알게 되셨나요? 이런 소중한 정보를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면 함께 더욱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소화 개선부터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유지, 체중 관리, 심장 건강까지 라임 하나로 해결할 수 있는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라임을 일상에 포함시켜 건강한 삶을 즐겨보세요. 기억하세요. 우리의 건강은 소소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